네, 오늘은 25년 7월 20일이고요. 25년 7월 20일에 반포하고 잠원동 일대에 있는 아파트 4개를 이제 이렇게 골라서 그 아파트 4개를 통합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매매가 평균, 최저가 평균, 매매가 평균, 최저가, 그 다음에 전세가도 전세가 평균, 전세 최저가, 이런 것들을 4개의 아파트를 이렇게 한꺼번에 놓고서 이제 비교 좀 하려고 해요. 그 4개 아파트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반포 리체, 반포 힐스테이트, 신반포 자이, 이렇게 이제 4개를 골랐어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위치가 이제 이건 네이버 지도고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메이플 자이 여기 요 옆에 있어요. 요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반포 리체는 반포 자이 옆에 있고, 반포 리체, 반포 자이 옆에 있고, 반포 힐스테이트는 래미안 퍼스티지 옆에 있고요. 여기 왼쪽에 반포 종합운동장 옆에 반포 힐스테이트. 신반포 자이는 마찬가지로 메이플 자이 옆에 있긴 한데 이제 건너뛰어서 옆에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신반포 자이. 4개의 아파트를 같이 놓고서 통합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매매 전세 위주로 해서. 이거는 실거래가가 아니고 호가예요, 호가. 네, 이제 25년 7월 19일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소유주분들이 내놓은 그 매매 호가, 전세 호가를 기준으로 가지고 서로 비교를 하려고 해요. 먼저 위치는 대략 봤고요. 그 다음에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843세대예요. 2016년 6월달에 입주를 한 거고, 반포 리체는 1119세대고 2011년도에 입주를 했어요. 2011년도. 반포 힐스테이트는 397세대고 2012년도에 입주를 했고, 신반포 자이는 607세대고 2018년도. 그러니까 이제 신반포 자이가 가장 최근에 입주를 한 거예요. 2018년도. 그 다음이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그 다음이 반포 힐스테이트, 그 다음이 반포 리체다 이거죠. 이 네 개의 아파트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그래프는 이제 요런 그래프인데, 매매 개수예요. 25년 7월 19일자 토요일자 매매 개수 나온 거, 그걸 좀 한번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얼마큼 지금 매매 내놨나? 이건 비율이 아니고 개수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신반포 자이예요. 총 30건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파란 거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총 33건이 나와 있고요. 반포 리체가 빨간 건데 요게 14건, 반포 힐스테이트가 녹색이랄까, 녹색이 총 9건이 매매로 나왔다. 그래서 이제 조금 유의미한 자료는 이렇게 33평에서 35평 사이, 33평, 35평, 뭐 9평이죠. 여기서 보면 매매 가장 많이 나와 있는 게 신반포 자이다. 15개. 그 다음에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신반포 팰리스가 그 다음 그 녹색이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5건으로 가장 적다. 그리고 뭐 특이하다고 할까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좀 50에서 55평, 좀 중대형 평수에서도 매물로 많이 나와 있다. 다른 것들은 보면 상대적으로 좀 적은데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좀 많이 나와 있다. 그 다음에 41에서 43평도 10건이 나와 있다 이거죠. 이런 게 좀 특징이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면적 구간별로 좀 전에, 이건 이제 전세권을 보면 전세도 보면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65건. 그 다음에 반포 리체는 적게 나왔고, 보라색이 신반포 자이고, 녹색이 신반포 힐스테이트다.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33평, 36평에서 보면 가장 많이 나온 게 전세도 가장 많이 나온 게 신반포 팰리스 가장 많이 나왔다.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가 37개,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 18개, 반포 리체가 13개. 그러니까 리체가 보면 전반적으로 좀 뭐 전세 월세가 좀 적게 나왔어요. 그렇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요. 호가의 호가, 매매가 평균, 매매가 평균이다 이거죠. 25년 7월 19일자 매매가 평균이다. 소유주분들이 내놓은 금액. 여기 가로축에는 면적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면적 이렇게 세 평씩 끄는 거예요. 몇 평 쭉 오른쪽으로 갈수록 대형 평수 되는 거고. 자, 여기서 33에서 35평을 보면 33에서 35평 보면 여기 이제 평수 이렇게 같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여러 아파트 다 있으니까. 자, 여기를 보면 가장 싸게, 싸다는 게 호가라는 거예요. 매매가 평균 33평에서 35평이다. 호가 기준으로 해서 가장 평균가 가장 싼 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예요. 매매 개수로는 가장 많이 나왔었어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근데 이제 매매가 평균으로는 43억 2천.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44억 6천이에요. 매매 호가 평균 44억 6천이다. 다시 한번 가장 싼 거는 <clears throat> 신반포 팰리스 43억 2천, 그 다음에 44억 6천 반포 리체, 그 다음에 이제 싸다고 해야 되나? 반포 힐스테이트가 49억 6천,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다. 신반포 자이가 49억 8천. 거꾸로 9평에서 33, 35평 사이 가장 비싼 거는, 비싸게 나온 거는 신반포 자이고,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고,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43억 6천이고, 가장 싸게 나온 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다. 43억 2천. 지금 리체나 뭐 신반포 팰리스하고 여기 그 힐스테이트 이쪽 요거하고는 금액 차이 꽤 나요. 호가지만 한 6억 차이가 나요. 6억 차이. 신반포 자이. 요렇다 이거죠. 래미안 힐스테이트, 아니, 반포 힐스테이트가 세대수가 얼마 안 되거든요. 397세대인데, 오, 같은 평형에서 반포 힐스테이트가 상당히 차이가 있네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2016년도에 입주한 것이고 843세대고, 반포 힐스테이트는 397세대고요. 2012년도에 입주한 거예요. 금액 차이가 호가지만. 반포 리체는 2011년도에 입주한 것이고, 신반포자이는 이제 가장 샘핑 아파트니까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다음에는 좀 이왕이면 좀 평수가 좀 같이 있는 것들이 별로 없으니까 좀 비교가 좀 그러네요. 여기 좀 51에서 53평도 보면, 반포, 51에서 53평 사이에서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55억인데 반포 리체는 53억이다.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좀 더 위고요. 여기 24에서 26평 여기 보면 신반포 자이하고 반포 힐스테이트하고 반포 리체도 지금 금액이 같은 것 같은데요. 그죠? 신반포 자이나 38억이고 힐스테이트도 38억이고, 여기 이게 주황색이 반포 리체였거든요. 여기 주황색이 반포 리체잖아요. 근데 반포 리체도 금액이 같아요. 38억으로. 이것도 좀 특이하네요. 24에서 26평 사이는 반포 힐스테이트, 뭐 신반포 자이, 네, 그리고 뭐야, 반포 리체, 이게 다 똑같아요, 값이. 신반포 자이, 네. <coughs> 그렇죠. 여기 반포 리체 38억이잖아요. 네. 24에서 26평은 반포 리체가 의외네요. 반포 리체가 지금 신반포 자이하고 금액이 같아요. 매매 호가가. 호가예요, 호가. 그렇다. 예, 매매 최저가, 매매 최저가. 아, 좀 전에 본 것은 매매 평균가, 매매 최저가. <clears throat> 24, 26평에서 매매 최저가는 반포 리체 35억. 그 다음에 매매 최저가가 신반포 자이나 반포 힐스테이트나 같아요. 37.9억으로 38, 뭐 같은 거죠, 뭐. 33에서 35평 보면 최저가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40억 9천 최저가가, 그 다음 반포 리체 43억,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가 44억 9천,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다. 야, 반포 힐스테이트가 최저가가 47억이다. 차이가 좀 있네요. 신반포 자이하고. 이게 좀 특징이다.
네, 특징이고, <clears throat> 이게 뭐 51에서 53평 사이를 보면 51에서 얘가 반포리체가 이제 최저가 50억이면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는 53억 9천이다. 자, 요것도 그렇다, 그죠? 그 다음에 전세를 볼게요. 전세 가격, 전세 평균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최저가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 전세 평균가는 먼저 이제 그 그래프를 설명을 드리면 파란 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예요. 2016년도 입주한 거고, 반포리체가 이 빨간 거고, 반포리체 빨간 거, 래미안 힐스테이트가 녹색이고, 래미안 그 반포 힐스테이트가 전세 평균가 높죠. 오, 조금, 야, 반포 힐스테이트가 저 거주 조건이 좋은가 봐요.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가 전세는 조금 글쎄 좀 밑에 있다고 할까? 지금 24에서 26평을 보면, 여기 보면 24, 26평 가장 그 뭐야죠, 전세가 싼 게, 전세가 평균 싼 게 신반포 자이예요. 10억 7천. 메이플 자이하고 가까이 있잖아요. 신반포 자이가 가까이 있죠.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12억 8천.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다. 13억 5천. 메이플 자이에서 좀 멀수록 전세 평균가가 좀 뭐라고 하나, 비싸다고 할까요? 가장 신반포 자이가 가장 싸고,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12억 8천이고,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가 13억 5천이다. 33에서 35평을 보면 가장 싼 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다. 메이플 자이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게 전세 평균 가격이 13억 7천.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14억이고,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다. 이거 14억 6천. 그 다음에 반포 힐스테이트 16억 1천. 네, 전세 평균가 33평 35평 가장 싼 게 신반포 팰리스, 그 다음에 반포 리체고, 그 다음에 신반포 자이 13억 6천, 그 다음에 이것이 반포 힐스테이트다 16억 1천. 그 다음에 뭐 39평도, 39평 41평도 볼까요? 요거 39에 41평도 보면 가장 싼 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네. 그 다음이 반포 리체 차이가 좀 한 2억 차이가 나요. 반포 리체가 선방을 하고 있네. 야, 뭐 이게 맞나요? <laughs> 이게 맞나? 전세 평균가이긴 하지만 어떻게 51에서 53평이 이게 지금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843세대고 2016년도에 들어가는 건데, 반포 리체는 2011년도에 5년 차이가 나는데, 전세가 18억 9천이고 얘는 20억 5천이에요. 물론 이제 매물수가 많지가 않아서 평균 값을 가지고 서로 비교하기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차이가 꽤 나죠. 20억 5천하고 지금 18억 9천이니까 한 6억, 7억 차이가 나는 거 아니에요? 전세 같은 평형인데? 야, 제가 볼 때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메이플자이 그 전세가 영향을 많이 받는 거 아닌가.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반포 리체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가성비가 좋긴 하지만, 그것도 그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 7, 8억까지 차이가 날 정도인가, 그건 약간 의문이네요. 얘는 최저가예요, 최저가. 전세가 최저가. 전세 최저가에서 이제 25년 7월 19일자 24평, 26평에서는 가장 싼 게, 전세 가장 싼 게 신반포 자이예요. 10억 4천. 그 다음에는 반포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반포 리체. 반포 리체가 최저가는 더 높아요. 힐스테이트보다도. 33평, 35평에서는 가장 싼 게 신반포 팰리스 12억 7천, 신반포 자이 13억 8천, 그 다음에 반포 리체가 13억 9천, 전세 최저가, 힐스테이트가 15억 5천, 전세 33평, 35평 사이에서 전세 최저가는 반포 힐스테이트가 상당히 높네요. 반포 힐스테이트가 약간 의외다. 저만 의외인가요? 차이가 꽤 나요. 힐스테이트가 세대수가 397세대고 2012년도에 지어 들어간 건데요. 신반포 자이보다도 훨씬 더 비싸요. 래미안 팰리스보다도 그렇고. 근데 요거는 이제 매매 거래금의 분포거든요. 매매 거래금, 매매가. 그래서 이제 여기 25평에서 보면 이제 가장 뭐 이렇게 반포 리체가, 그러니까 25평형에는 주로 이제 반포 리체가 있는 거죠. 주로 반포 리체가 있고. 아, 그렇다. 근데 이거는 생략하고. 이제 간단하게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 반포 리체, 반포 힐스테이트, 신반포 자이에서 매매가, 전세가, 호가 위주로 알아봤어요. 호가 위주로. 이게 좀 약간 의외인 게, 의외라고 할까요? 의외인 게 평균가, 매매 평균가에서는 신반포 자이가, 이 녹색이 신반포 자이였거든요. 신반포 자이가 좀 높았고 그랬는데 막상 뭐라고 해야 전세? 전세가 이런 데서는 좀 낮고요. 신반포 자이가. 반포 힐스테이트가 상당히 선방을 한다. 매매 평균가도 그렇고 전세 평균가도 그렇고요. 또 이제 요게 매매 평균가고, 매매 평균가는 반포 리체를 보면 뭐 이렇게 약간 좀 밑에인데, 대신에 이제 33에서 35평 사이에서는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보다도 높아요. 매매 호가가.
래미안 신반포 팰리스가 전반적으로 좀 낮고, 전세가 평균에서 보면 힐스테이트가 단연 위에요. 신반포 자이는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신반포 자이는 메이플자이 입주장의 영향을 받는지 전세가 평균에서요. 간단히 이렇게 4개 아파트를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